네, 오늘은 2008년도 월드, 네, 아사다마오 선수 쇼트, 네, 보여드릴게요. 예, 음악은 라벤더 연인들 영화 OST죠. 자, 첫 번째 triple flip, 네, triple loop. 네, 회전수는 채웠네요. 자, 두 번째, 자, bracket 도입, 네, 러츠인데, 네, 대놓고, 네, 완전 long edge죠. 자, 마지막, 네, 더블 악셀까지. 네, 점프를 전반에 다 배치를 했네요. 자, layback에서 BL만. 자세 좋아요. 유연성 참 타고난 선수인 것 같아요. 네, 역시, 네, 유연성, 네, spiral. 자, 여기서 이제 spiral이 레벨 1을 받았는데, 아사다마오 선수가 약간 느리긴 해요. 특히 이렇게 인사이드에서 아웃사이드로 빠질 때 속도가 확 줄죠. 저러다 멈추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걱정이 될 정도로, 네, 속도가 확 줄기 때문에. 근데 이 대회는 유럽에서도 열렸고, 여러분도 많이 아시다시피 카롤리나 선수를 좀 받쳐주려고 좀 동양 선수들, 김연아 선수나 이런 일본 선수, 아사다마오 선수 좀 약간 내려치기가 너무 심했던, 예, 그래서 레벨 1까지는 아니지 않은가. 네. 좀 카롤리나 선수 점수 퍼주기에 좀 얼룩진 그런 대회였죠. 자, 마지막 콤비네이션 스핀으로 마무리합니다.
네, 회심의 목 꺾기. <laughs> 네. 그랑프리 때 계속 고생했던 지금 이 쇼트를, 네, 월드에서는, 네, 러츠에서는 당연히 롱 엣지지만 그래도 나름 클린했어요. 네. 근데 표정이 벌써 다르지 않습니까, 이 선수. 네. 네, 그 OST에 맞게 또, 네, 연보라 칼라 계열의, 네, 좀 드레스를 입고 나온, 네, 마오 선수고요. 네, 첫 번째 점프. 참 이때만 해도 점프가 상당히 높았네요. 네, 확실히, 예, 17살 그리고 그 밴쿠버 때까지가 좀 마오 선수의 그런 전성기가 아니었을까. 네, 물론 소치 때도 잘하긴 했지만, 예, 2008에서 2009 10 시즌까지가 마오 선수는 제일 잘하지 않았나, 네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네, 여기 spiral. 자, 오늘 그 서민규 선수가 주니어 그랑프리 파이널, 네, 역전 우승을 했죠. 네, 대한민국 피겨 경사가 났는데, 자, 서민규 선수를 보는 순간, 이 좀 라벤더의 연인들이 좀 서민규 선수한테도 굉장히 어울리는 그 루틴이 되지 않을까. 다음 시즌이나 나중에 한번 이 음악을 한번 써보면 굉장히 좀 잘 표현해내지 않을까. 그런 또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네, 이때 진짜 어렸네요. 자, 테크니컬이 35점대. 네, 자, 시즌 베스트가 60점밖에 안 됐었는데, 자, 프리젠테이션이 28점대, 64점이 나오면서 시즌 베스트, 예, 카롤리나에 이어서 2위로 마감을 하는 마오 선수가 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